글을 쓰는 직업을 갖고 살거나 글을 가르치는 일을 하는, 소위 말하는 글쓰기 선생을 하다 보면 일반인으로부터 이런 질문을 엄청 많이 받죠. 글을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예. 이 질문은 1000년 전 사람인 구형수 선생님도 받아서 그분께도 어떤 분이 이렇게 똑같이 여쭤봤나 봐요. 구형수 선생님은 이제 송나라의 시인입니다. 당송 8대가, 당나라와 송나라의 글을 잘 쓰는 분이 엄청 많았는데 그 중에서 더 탁월했던 8명을 뽑을 때 그 중에 한 분이죠. 구형수 선생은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한테 대답을 이렇게 했어요. 많이 듣고 많이 생각하고 또 직접 많이 써봐야 한다. 흔히는 이제 현대에 와서는 많이 듣고라는 말이 이제 많이 읽고로 이제 재해석돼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이걸 우리가 흔히 국어 시간에 삼다라 이렇게 불러요. 그런데 제가 이제 글선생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반대 질문을 받는 거예요. 저 제법 많이 읽었는데요. 혹은 선생님 제가 보기에도 참 이처럼 책 많이 읽었다. 생각도 많이 한다. 글도 제법 많이 써봤다. 근데 이상하게 안 늘어. 그러면 그분들은 절망적으로 역시 예체능은 재능이야. 전 재능이 없나 봐요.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합니다. 글쎄요. 그 문제 때문에 제 학생들의 글쓰기 역량을 키워줘야 되는 의무가 있는 게 제 직업이었으니까, 저였으니까 저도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 관찰을 하고 다시 연구를 했는데 나중에 우연찮게 발견한 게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이었냐면 별로 많이 읽지도 않고 별로 많이 생각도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지도 않고 연습량도 아주 많지도 않아. 그런데 이상하게 이 친구들은 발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역시 재능의 문제인가 라고 생각을 하다가 제가 발견한 게 그들의 공통점이었죠. 자, 그 얘기를 오늘 잠깐 하려고 합니다. 세 가지를 많이 하는데 세 가지를 그냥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 한 가지 공통된 어떤 행위들을 그 친구들은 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그 친구는 저보다 나이가 많은 분들도 있었으니까 좀 그분들은 정정하겠습니다. 연세가 많은 선생님들도 많이 가르쳐 봤어요. 코치를. 자, 이분들은요, 삼다를 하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끼워서 삼선다를 하고 있었어요. 선. 수선하다 할 때의 선. 고치는 거.
책을 읽는데, 텍스트를 읽는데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제가 되묻고 그러면 그 읽은 내용을 그대로 그냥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고쳐가면서 읽을 줄 알더라는 거죠. 텍스트를. 거기다 살을 덧붙이고 빼고 자기 의견을 붙여서 다시 읽고 다른 각도에서 읽고 이런 행위를 하더라는 거죠. 거기에서 고집을 피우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많이 읽을 때 많이 고쳐서 읽더라는 거죠. 그럼 두 번째, 생각도 많이 하는데 생각을 한 가지 자기 스타일의 어떠한 사고 유형에 붙박아 놓지 않고 생각도 고칠 줄 알더라는 거죠. 토론을 시켜보거나 논쟁을 해보면 알 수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어떤 의견 차이가 있어갖고 논쟁을 하면 그 사람 사이가 틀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 어렸을 때부터 그런 훈련이 안 돼 있거든. 그러면 생각이 다른 사람끼리 어떻게 보면 막 이렇게 서로 강렬하게 막 뜨겁게 논쟁을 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을 안 봐. 사이가 안 좋아져. 단지 의견을 가지고 논쟁했을 뿐인데. 그런데 외국 유학을 갔다 오거나 외국에서 이제 많은 경험했던 분들이 증언은 특히 북유럽을 갔다 오신 분 증언은 토론 문화가 굉장히 발달돼 있다. 그럼 토론을 끝나고 나면은 언제 우리가 그렇게 뜨겁게 잡아먹었듯이 이렇게 싸움을 했는지 뭐 전혀 티나지 않게 또 그럼 어떻게 이렇게 어제 그랬는데 잘 지내 그러면 우리는 논쟁을 했을 뿐이잖아. 우리는 토론을 했을 뿐이잖아. 그리고 나 그 친구 덕분에 생각이 조금 바뀌었어. 이렇게 말하다는 거죠. 그래야 늘어요, 생각도. 다양한 각도로 고쳐서 생각하는 것이 그대로 글쓰기에 반영이 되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많이 써보는 행위. 제가 10년이 이제 더 지났네요. 2008년도에 낸 책 중에서 이제 제목이 글쓰기는 스포츠다라는 책이 있었는데, 이 책 제목을 처음에 제가 제안했을 때 반대하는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저는 그냥 밀어붙였습니다. 뭐 제목이 안 좋아서인지 아니면 책이 안 좋아서인지 뭐 잘 팔리는 책은 아니지만 저는 그 제목은 지금도 후회 없어요. 그 제목은 글쓰기는 스포츠다였거든요. 스포츠. 우리가 육체로 하는 신체 활동과 정신 활동을 너무 이분해서 양분해 갖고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는데, 저는 글쓰기도 엄연히 신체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뇌는 신체 아닙니까? 그렇죠? 특히 손가락은. 사람의 버릇이 혀와 손처럼 일찌감치 습관이 잡히는 것도 없어요. 뇌처럼. 금방 적응합니다. 손으로 해보면 금방 따라해요. 입으로 말하면 금방 물이 들어요. 처음에 하기가 힘들지. 그 말씀은 뇌와 혀와 손가락으로 하는 행위 중에 대표적인 이 글쓰기야말로 얼마나 고착되기 쉬운지.
환영받은 작품을 문학상을 받거나 칭찬을 많이 들은 작품을 이렇게 쓴 작가나 학생들일수록 그 다음에 그 전에 칭찬받은 작품하고 유사한 스타일로 자꾸 그 글을 쓰는 성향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거를 자기 복제 혹은 자기 표절이라고 불러요. 자, 이 말씀은 써보지 않은 스타일을 두려워하지 말고, 자기가 하지 않았던 스타일을 두려워하지 말고 두렵더라도 자꾸 해보라는 거예요. 자, 정리합시다. 텍스트를 읽을 때 그 읽은 것을 그대로 암기하는데 그치지 말고 텍스트를 고쳐가면서 읽어라. 생각을 자기가 이제까지 해왔던 생각을 고집하지 말고 다를 수도 있겠다. 입장이 다르면 혹은 다른 각도에서 보면 다를 수도 있겠군. 이런 식으로 마음을 열어라. 또 글쓰기도 엄연히 신체 활동이니 습관이 되어 있는 글쓰기도 계속 따라가려고 하지 말고 한 번쯤은 틀고 전복해서 비틀고 뒤집어서 또 다른 각도에서 아니면 안 해봤던 글쓰기를 자꾸 해봐라. 이렇게 이런 삼선다 세 가지의 고쳐가면서 하는 행위를 한다면, 여기에서는 아무도 예외 없이 실행하면 반드시 글을 잘 쓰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믿어도 좋습니다.